안녕하세요. 주식 나침반입니다. 최근 시장 거래대금이 좀 제한적인 상황이죠. 투자자 예탁금의 경우 소폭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 의미 있는 반등으로 보기에는 어렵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본이 한정된 상태에서 어떤 종목이 빠르게 움직일 수 있을지 핵심을 찔러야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해답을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시장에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의료 에이아이가 왜 중요한지, 마지막엔 가장 주목해야 될 종목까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왜 소프트웨어 쪽을 봐야 될까요? 딥시크로 인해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저비용 고성능이죠. 저비용 고성능 에이아이 모델 개발이 가능해지면서 자본력이 부족한 에이아이 기업들도 앞으로 성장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국내 인터넷 업종이 오픈소스 진영에 속해 있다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딥시크 같은 오픈소스 모델의 성공이 국내 기업에도 낙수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에이아이 개발 비용이 절감되면서 국내 기업들이 에이아이 기술 상용화를 더 빠르게 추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딥시크의 에이아이 저비용 구조가 결국은 에이아이 시장의 전체의 파이를 키우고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의 비용 절감으로 직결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렇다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중에서도 왜 의료 에이아이에 주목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먼저 의료 데이터의 강력한 수요, 이 부분을 체크를 해봤는데, 특히나 의료 분야는요, 데이터의 신뢰성이 정말 중요하죠. 진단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기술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영상 분석 혹은 병리 데이터 등에서 에이아이 효율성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수요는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죠. 또한 각국의 의료 에이아이 규제가 완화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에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기도 하죠. 정부의 정책이 뒷받침되는 분야라는 거는 성장성이 보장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거기에다가 일반 산업용 에이아이보다 의료 에이아이의 상용화 속도는 당연히 빠를 수밖에 없죠. 이미 일부 병원에서는 에이아이 기반의 진단 시스템이 도입되어서 벌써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종합했을 때 의료 에이아이 시장은요, 성장성 측면에서도 안정성도 그리고 속도적인 측면에서도 이 세 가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시장이자 업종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보통 루닛이라는 주식이 의료 에이아이의 대장주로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다만 최근에 루닛에 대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이대 주주가 미국에 있는 가던텔스의 대량 매도와 미공시 이슈로 시장의 불안을 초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루닛보다 조금 더 빠르고 순환이 강력한 종목으로 코어라인 소프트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그렇다면 제가 왜 코어라인 소프트를 가져왔을까요? 먼저 시가총액이 조금 가볍습니다. 아, 저 시가총액 종목이라는 거 빠른 순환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현재의 시장은 거래대금이 다소 부족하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모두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요, 뭐 코인 시장에서도 김치코인이 계속 오르는 랠리를 보여주듯이 국내 증시에서도 시가총액이 비교적 낮은 종목들 위주로 순환 양상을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겠고요. 특히나 이 코어라인소프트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 거래량이 튀어주고 있는데 유동성이 풍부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추가적인 상승 랠리, 시세의 연속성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에이아이 기반에 있어서 정말 강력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코어라인소프트는 폐질환의 진단 등 의료 영상 에이아이 분석 기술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죠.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고요. 국내 대형 병원들과도 활발하게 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최근에 의료 에이아이 섹터에서 순환매가 제법 빠르게 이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특히 오늘 뭐 뷰노도 그렇고요, 제이엘케이, 코어라인소프트 이렇게 의료 에이아이 종목들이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코어라인소프트 일봉 차트입니다. 오늘 코어라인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브이아이까지 한번 걸렸었는데 제가 차트를 이렇게 좀 크고 넓게 봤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점과 고점끼리 선을 쭉 이어보면 오랜 시간 동안 하락 추세, 즉 우하향 추세를 이어오다가 그 추세를 이번에 정확하게 좀 깨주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 거래량을 보시면은 일전에 없었던 거래량들이 이렇게 하나둘 발생하면서 매집의 흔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 명확하게 보이시죠? 여기 있는 좌측과 우측에서의 거래량의 변화들, 그리고 딱 추세를 보시게 되면 지금 여기서는 완벽하게 우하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해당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하락세가 약해지고 오히려 횡보 추세 정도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이렇게 고점에서 선을 연결해보면, 자, 최저점을 형성하기 전에 이렇게 파동의 고점이 보이실 겁니다. 앞 고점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지만 해당 구간을 돌파를 해주게 될 경우에 이 가격이 또 만 원이란 말이에요. 이 만 원 같은 경우처럼 영 원으로 딱 떨어지는 깔끔한 가격대 라인을 우리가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부르잖아요. 이런 구간, 특히나 근거들이 중첩되는 이런 심리 전환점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주게 될 경우에 이제부터는 완벽하게 추세가 바뀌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미 만 원이 넘어간 시점부터 접근을 하기에는 조금 가격적으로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돌파를 예측을 일단 해야 됩니다. 먼저 예측의 영역이 필연적으로 따라와야 되고 그 다음이 대응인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코어라인 소프트가 시세의 연속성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종목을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는 사실 이 코어라인 소프트가 이쯤에서 고개를 살짝 들어주고 있을 때 이때도 좀 제법 반등이 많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역시 그렇게 쉽게 돈을 벌어다 주지 않죠. 남의 돈을 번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랜 시간 동안 이어지던 이런 하락 추세는 완벽하게 끝이 났고요. 이제부터 고개를 제대로 들어주고 있다라는 것인데, 가까이에서 보시면 앞에 있는 이러한 고점들 라인까지 한번 강력하게 돌파를 시켜놨다라는 것이죠. 이런 고점을 이렇게 무심하게 돌파를 시켜놨다라는 것은 시장의 관심도를 표현합니다. 이 거래량을 통해서 최근에 이 코어라인 소프트의 라지 트레이더들, 즉 어느 정도 규모 있는 주체들의 개입이 있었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다라는 것이죠. 최근에 거래대량 일월 십칠일 날만 해도 백삼십억가량의 거래량이 터졌었고, 오늘 지금 아직까지 점심시간대인데 벌써 백삼십억대 이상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런 거래량을 개인 투자자들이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오늘 급등의 배경에는 이런 특징주 이슈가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원격 진단 시장까지 공략을 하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거기에 세계 일 위 기술 기반입니다. 이 코어라인 소프트가 이제부터는 시장에서 관심도가 상당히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눌림을 기다리는 것도 좋지만 코어라인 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면서 물리면서 분할 매수 접근해서 관점을 설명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리진 않잖아요. 저는 이 종목이 반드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진짜 보수적으로 잡아서 이 만 원이라는 round figure 구간까지는 사실상 공짜 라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가격 자체가 또 앞전에 지지를 받다가 저항으로 바뀐 자리잖아요. 이런 자리들을 에스알 플립이라고 하는데요. 해당 구간에서 일 차적으로 막힐 수는 있겠지만 시장의 관심도가 늘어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매집의 정황까지 포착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단에 있는 보조지표는요, 오비브이라는 보조지표인데요. 자, 이 보조지표의 설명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비브이는 현재 주식시장이 매집 단계에 있는지 분산 단계에 있는지를 분석할 수가 있고, 특히 주식시장이 큰 변동 없이 정체 상태에 있을 때 주가의 추세 방향을 예측하는 데 유용한 지표다라고 하죠. 자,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었지만 오비브이는 횡보하고 있으면 조만간 주가의 상승을 예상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 오비브이가 횡보하는 수준이 아니라 저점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해당 구간에서 오비브이가 좀 일시적으로 꺾이는 흐름까지 보여주긴 했지만 오히려 더 강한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앞에 있는 고점을 좀 무심하게 돌파를 시켜놨다라는 것이 여기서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개인적으로 만원 라인 때는 단순히 그냥 일 차 목표가 정도로만 체크를 하고요. 해당 코어라인 소프트는 시세의 연속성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관점이 부여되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를 확실히 좀 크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지금 이런 종목을 준비를 해놔야 두 배, 세 배 이상 챙겨갈 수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 코어라인 소프트에 관련해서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거기에다가 손익비 좋은 자리가 나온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카톡방에서도 설명을 남겨드리잖아요. 늘 남겨드리던 대로 카톡방에서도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릴 테니까 같이 매매 좀 해보실 분들은 화면 상단에 보이는 연락처를 통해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무료 매매방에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저도 같이 진입할 거기 때문에 너무 늦지 않게 입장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정말 큰 상승을 기대하면서 맹목적으로 존버만을 해야 될 구간은 아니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철저한 분석과 빠른 대응으로 인해서 짧은 수익을 안전하게 좀 쌓아가는 게 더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도 무리한 전망이나 뭐 자극적인 분석을 남발하면 조회수는 좀 더 잘 나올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건 결국 여러분께 진짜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정보일 뿐이잖아요. 저는 여러분들께 자극적인 패스트푸드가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유기농 건강식 같은 정보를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더 긴밀한 정보 그리고 빠른 대응의 실시간 브리핑을 원하신다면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한 투자 그리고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